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바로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일자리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구글 모회사 알파벳이 단 하루 만에 일만 이천 명을 해고했기 때문입니다. 전체 직원의 십 퍼센트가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기업, 누구나 일하고 싶어하는 꿈의 직장이라 불리던 그곳에서 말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픽셀팀, 클라우드, 글로벌 비즈니스 유닛에서 수백 명, 수천 명 단위의 추가 구조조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AI 기술 발전으로 앞으로 육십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사라질 수 있다고 말입니다. 육십만 개입니다. 중소도시 하나의 전체 인구가 일자리를 잃는 것과 같은 규모입니다. 아직 시간이 있어. 우리 분야는 괜찮을 거야. 나는 나이가 있어서 상관없어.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구글 대규모 해고 사태가 우리에게 던지는 잔혹한 메시지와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여러분, 이건 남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니, 어쩌면 이미 늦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래도 시작은 해야 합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실리콘밸리에서 날아든 충격적인 소식 하나가 전 세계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구글이 전체 직원의 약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만 이천 명을 해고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루 만에 일만 이천 명입니다. 우리나라 웬만한 대기업 전체 직원 수와 맞먹는 규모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들 중 상당수가 고학력, 고임금 전문직이었다는 점입니다. 명문대를 졸업하고 치열한 경쟁을 뚫고 구글에 입사했던 엘리트들. 연봉 수억 원을 받으며 안정적인 미래를 꿈꿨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구글 씨이오 순다르 피차이는 공식 성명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우리는 AI 우선 회사로의 근본적인 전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불확실성에 대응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를 계속하기 위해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AI 우선 회사로의 전환이라는 표현입니다. 이건 직원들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일을 게을리해서도 아닙니다. 단지 에이아이가 그들의 일을 더 빠르고 더 정확하게 그리고 훨씬 저렴하게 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건 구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빅테크 기업들의 해고 행렬은 계속되었습니다. 메타는 이만 일천 명을 해고했습니다. 마크 저커버그는 효율성의 해라고 불렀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일만 명을 정리했습니다. 아마존은 무려 이만 칠천 명을 내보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에만 전 세계 기술 기업에서 해고된 인력이 십만 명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 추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들이 모두 같은 이유를 댔다는 겁니다. AI 전환, 자동화, 효율성 개선. 그런데 인터넷에서는 더 무서운 숫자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육십만 개의 일자리를 대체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건 구글이 실제로 육십만 명을 자른 게 아닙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이 분석한 결과 AI 기술이 현재 속도로 발전한다면 향후 몇 년 내에 육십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자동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고객 서비스, 데이터 입력, 기초적인 코딩, 번역, 회계 처리, 심지어 중간 관리직까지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는 직무의 목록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구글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구글의 정규직 직원 수는 약 십팔만 삼천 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 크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회사의 생산성은 오히려 올라갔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AI 때문입니다. 구글의 AI 어시스턴트 바드는 이제 복잡한 코드를 작성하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고객 문의에 답변합니다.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불평 없이 급여도 필요 없이 말입니다. 한 구글 전 직원의 증언입니다. 제가 팀에 있을 때는 고객 문의 처리에 오십 명이 필요했습니다. 지금은 AI 챗봇 하나와 관리자 두 명이면 됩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이십 명이 하던 일을 AI 하나가 대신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물결은 이제 제조업, 금융업, 유통업, 의료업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는 이 변화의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그것도 가장 취약한 위치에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우리는 AI 기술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도 젊은 세대만큼 자연스럽지 않은데 갑자기 챗지피티를 배우고 활용하라고 하니 막막합니다. 둘째, 우리가 평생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가 순식간에 가치를 잃을 수 있습니다. 삼십 년 경력의 회계사가 AI 회계 프로그램 앞에서 무력해지는 상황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셋째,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건 부정할 수 없는 생물학적 현실입니다. 넷째, 우리는 상대적으로 높은 임금을 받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비싼 인건비를 내는 중장년 직원을 에이아이로 대체할 경제적 유인이 큽니다. 한 취업 포털의 이천이십사 년 조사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의 칠십 퍼센트가 AI 때문에 일자리를 잃을까봐 불안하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AI 교육을 받고 있냐는 질문에는 십오 퍼센트만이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불안은 크지만 준비는 부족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글은 한편으로는 일만 이천 명을 해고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AI 연구원들에게 연봉 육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팔억 원을 제시하며 연깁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AI 시대에도 필요한 사람은 있다는 겁니다. 아니, 오히려 더 귀해진다는 겁니다. 핵심은 어떤 사람이냐는 것입니다. 에이아이를 두려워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에이아이를 도구로 활용하는 사람인가? 변화를 거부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변화에 적응하는 사람인가? 여기서 운명이 갈립니다. AI 시대에도 사라지지 않을 영역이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중요해질 영역이 있습니다. 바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창의적 사고, 공감 능력, 윤리적 판단, 복잡한 대인 관계 관리, 예술적 감성, 전략적 통찰력.
이런 것들은 아무리 에이아이가 발전해도 쉽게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 중장년층의 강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랜 인생 경험을 통해 이런 능력들을 자연스럽게 쌓아왔습니다. 문제는 이 강점을 어떻게 AI 시대에 맞게 활용하느냐입니다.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에이아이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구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챗지피티, 클로드, 제미나이. 요즘 이런 이름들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뭔지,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아야 합니다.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웠듯이 AI 사용법도 배워야 합니다. 한 육십 대 자영업자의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삼십 년간 작은 인쇄소를 운영해 오셨습니다. 요즘 인쇄 수요가 줄어들면서 폐업을 고민하고 계셨죠. 그런데 이분이 이천이십사 년에 AI 이미지 생성 기술을 배우고 나서 완전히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셨습니다. 고객들의 사진을 에이아이로 예술 작품처럼 변환해서 액자나 굿즈로 만들어주는 사업이었습니다. 삼십 년간 쌓은 인쇄 노하우에 AI 기술을 더한 겁니다. 결과는 오히려 예전보다 매출이 삼십 퍼센트 늘었다고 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에이아이를 경쟁 상대가 아니라 협력 도구로 만드는 것입니다. 삼십 년간 쌓은 경험과 통찰이 빛을 발한 거죠. 결과적으로 업무 효율은 높아지고 고객 만족도도 올라가고 수입도 증가했습니다. 네 번째, 네트워크를 활용하고 확장하세요. 우리 중장년층의 가장 큰 자산은 오랜 세월 쌓아온 인간관계입니다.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지만 신뢰관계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당신이 지난 이십 년, 삼십 년간 만나온 사람들, 함께 일했던 동료들, 고객들, 이들이 AI 시대에 당신을 지켜줄 버팀목이 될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모임에 나가고 후배들을 멘토링하고 업계 네트워크를 유지하세요. 이런 인간적 연결은 에이아이가 절대 만들어낼 수 없는 가치입니다. 다섯 번째, 건강을 챙기세요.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AI 시대에 건강은 더욱 중요한 자산입니다.
일자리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오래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유리합니다. 육십 대에 사십 대 못지않은 에너지로 일할 수 있다면 그것 자체가 경쟁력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면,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장기전에서 승리하는 열쇠입니다. 여섯 번째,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지세요. 내가 평생 해온 방식에 집착하지 마세요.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방식을 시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했는데 라는 말 대신 새로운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볼까 라고 생각하세요. 이건 쉽지 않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변화를 거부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니까요. 하지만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부업이나 새로운 수입원을 만드세요. 한 가지 일에만 의존하는 건 위험합니다. AI 시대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요즘은 나이가 들어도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습니다. 온라인 강의, 컨설팅, 콘텐츠 제작, 수공예, 번역. 당신의 경험과 취미를 활용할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겁니다. 퇴직하고 나서 일자리를 잃고 나서 시작하면 늦습니다. 한 오십오 세 직장인은 퇴근 후 두 시간씩 온라인 영어 과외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월 오십만 원 정도였지만 이 년이 지난 지금은 이게 본업 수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분은 최근 회사에서 구조조정 대상 명단에 올랐지만 전혀 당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미 안정적인 제이의 수입원이 있었으니까요. 여덟 번째, 심리적 준비를 하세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앞으로 몇 년간은 혼란스럽고 불안한 시기가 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을 것이고 사회 전체가 큰 변화를 겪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멘탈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신을 비하하지 마세요. 나는 늙어서 쓸모없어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당신은 오랜 경험과 지혜를 가진 귀중한 존재입니다. 단지 새로운 도구를 배워야 하는 것뿐입니다. 아홉 번째, 젊은 세대와 협력하세요. 세대 간 갈등이 아니라 협력이 필요합니다. 젊은이들은 기술에 익숙하지만 경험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경험은 있지만 기술이 부족합니다. 서로의 강점을 결합하면 시너지가 생깁니다. 한 육십 대 사업가는 이십 대 청년과 파트너십을 맺어 사업을 확장했습니다. 청년이 디지털 마케팅과 AI 활용을 담당하고 이 사업가가 전략과 인맥을 담당했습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혼자서는 절대 이룰 수 없었던 성과였죠. 마지막으로 희망을 잃지 마세요. 구글 일만 이천 명 해고 소식은 충격적입니다. 육십만 개 일자리 소멸 전망은 무섭습니다. 앞날이 막막해 보입니다. 하지만 인류 역사를 돌아보면 우리는 항상 기술 변화를 이겨내고 적응해 왔습니다. 산업혁명 때도, 컴퓨터 혁명 때도, 인터넷 혁명 때도 이제 일자리가 다 사라질 거야 라는 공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새로운 일자리가 생겼고 사람들은 적응했고 세상은 더 나아졌습니다. AI 혁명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물론 과도기는 힘들 겁니다. 하지만 적응하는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변화를 거부하면 도태되지만 변화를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선택권이 있습니다. 아, 나는 이제 늙었어. 변화를 따라갈 수 없어 라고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시작해야지. 하루하루 조금씩 배워나가자 라고 결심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쉽지 않을 겁니다. 오십 대, 육십 대에 새로운 걸 배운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저도 압니다. 밤늦게까지 컴퓨터 앞에 앉아 있으면 눈도 아프고 머리도 아플 겁니다. 젊은 사람들은 쉽게 하는 걸 나는 왜 이렇게 못하나 자괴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다른 선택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은퇴까지 아직 십 년, 이십 년 남았습니다. 어쩌면 삼십 년을 더 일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의학기술의 발전으로 수명은 늘어나는데 은퇴 자금은 부족하니까요. 그 긴 시간을 어떻게 보내실 건가요? 걱정과 불안 속에서 보내시겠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며 보내시겠습니까? 구글의 일만 이천 명 해고, 그리고 육십만 개 일자리 소멸 전망은 우리에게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이렇게 된다는 냉혹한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건 기회이기도 합니다. 지금 준비하면 남들보다 앞서갈 수 있는 기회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기가 닥쳐야 움직입니다. 실제로 일자리를 잃고 나서야 아, 진작 준비할 걸 하고 후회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많은 사람들보다 한 발 앞서 있습니다. 이제 실천만 남았습니다. 오늘 당장, 아니 이 영상을 보고 나서 바로 첫걸음을 떼세요. 챗지피티 회원가입을 해보세요. 유튜브에서 중장년 AI 교육을 검색해보세요. 동네 도서관이나 주민센터에서 하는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에 신청해보세요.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에 당신을 위해 오늘 투자하세요. 미래의 당신이 오늘의 당신에게 감사할 겁니다. 구글 일만 이천 명 해고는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AI 혁명의 서막일 뿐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변화가, 더 큰 충격이 올 겁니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 위기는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준비합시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AI 시대, 두렵지만 피할 수 없다면 맞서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에이아이가 가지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수십 년의 인생 경험, 위기를 극복해 온 지혜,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 이것들이 우리의 무기입니다. 자, 이제 일어나십시오. 변화의 물결에 휩쓸리지 말고 그 물결을 타십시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함께 이 AI 시대를 헤쳐나갑시다. 살아남는 것을 넘어 번영하는 우리가 됩시다. 감사합니다.